수학익힘책 사십팔에서 사십구 쪽까지 나와 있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다섯 번째 내용입니다. 계속 조금씩 추가가 됐어요. 추가가 됐는데 지난 시간에는 지난 시간 거를 보면 맨 마지막에 없던 영을 만들어서 계산을 해주는 그런 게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어떤 게 달라졌을지 먼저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보시면 삼 점 이칠 나누기 삼을 백분의 삼백이십칠 나누기 삼으로 바꿨어요. 뭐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이젠 다들 아시죠? 그리고 삼백이십칠 나누기 삼을 했더니 백구가 나오더라. 그래서 백구에 백분의 일만큼이니까 일 점 영구다. 별 차이가 없어 보이거든요. 이런 거 굉장히 무난하게 풀리는 문제인 것 같은데 세로셈을 봤을 때 지난 시간과의 차이점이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자, 이제 삼으로 나눴죠. 삼으로 나누면은 삼, 일은 삼 하고 이제 이가 내려오죠. 그런데 이 이가 내려왔을 때 중간에 나누는 수랑 나누어지는 수가 안 나눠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두 개밖에 없는데 세 명한테 나눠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영이 들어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건데, 사실상 여태까지 풀어오셨으면 아시겠죠? 그 밑에 자리로 계산을 하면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 영이 들어간다. 그리고 소수점은 그대로 올려서 이렇게 올라간다. 일 점 영구와 같이 계산 결과 한 다음에 소수점만 찍어주시면 된다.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는 차시예요. 나머지는 근본적으로 똑같습니다. 자, 일 번은 분수의 나눗셈을 이용하래요. 그러면 분수로 바꿔야겠죠. 십분의 육십일 나누기 이입니다. 그런데 육십일 나누기 이가 안 되죠. 그러면 지난 시간에 어떻게 했었죠? 백분의 육백십 나누기 이가 되죠. 백분의 육백십 나누기 이라고 하면 육백십 나누기 이를 세로셈으로 하시면 나오겠죠. 얘는 삼백오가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중간에 영이 하나 들어가게 되는 계산식이에요. 그러면 삼, 영, 오, 아 이거 그거 하나 빼먹었네요. 삼백오 곱하기 백분의 일이니까요. 삼 점 영오가 됩니다. 두 번째, 백분의 삼백십오죠. 나누기 삼. 백분의 삼백십오 나누기 삼으로 바로 되죠. 얘는. 근데 얘 계산해보면은 백분의 삼백십오 나누기 삼이니까 일, 영, 오, 백오가 나와요. 아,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영이 나오는구나. 백오 분의, 아, 곱하기 백분의 일이니까요. 일, 영, 오 하고 소수 두 자리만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점 영오.
이 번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해서 계산해 보래요. 그러면 구백오십사 나누기 구만 하면 뭐 아래 오른쪽 거 나오겠죠? 구백오십사 나누기 구, 구 일은 구, 오, 오 못 나누죠? 그래서 여기 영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사가 내려오고요. 구, 육에 오십사, 영입니다. 그러면 백육이네요. 소수점이 두 자리만큼 늘었으니까 일, 영, 육도 소수점 두 자리만큼 일 점 영육이 된다는 거. 오천사백사십이, 아잉, 사가 아니죠. 이 나누기 육, 육, 구, 오십사, 사인데 사 나누기 육 안 됩니다. 그럼 여기 영을 적고 이가 그대로 내려오게 되죠. 육, 칠에 사십이, 영. 구백칠이네요. 그러면 오른쪽도 구, 영, 칠 하고요. 소수 두 자리만큼 찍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좀 좁으니까 다시 쓸게요. 구 점 영칠이 됩니다. 삼 번 계산해 보래요. 첫 번째 거 보시면 영 점 이 나누기 오네요. 근데 뭐 영 못 나누니까 지금 뭐 영 없겠죠, 지금 현재. 그리고 나서 이도 못 나눠요. 그러니까 얘도 못 나누는 상태예요. 영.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없던 영을 만들어서 오, 사, 이십이 되는 거예요. 그럼 한 방에 나눠 떨어지는데 문제는 소수점이 여기에 찍혀 있다. 그동안 이런 경우에는요, 맨 왼쪽에 그러니까 자연수 부분에다가만 영을 찍어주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도 영이 없죠, 지금 숫자가. 소수점 여기 찍혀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영이라는 숫자가 하나 더 필요하다. 영 점 영사. 요 문제가 조금 헷갈릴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이십사 점 오육 나누기 팔입니다. 팔, 삼은 이십사. 꼭 이제 자릿수 맞춰서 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오니까 못 나누죠? 그러면 육이 그대로 또 내려옵니다. 팔, 칠에 오십육, 영. 그럼 소수점 올라가서 삼 점 영칠. 세 번째, 칠 점 이일 나누기 칠이네요. 이거 뭐 가로로 해볼까요? 세로로 해볼까요? 뭐 백분의 칠백이십일 나누기 칠입니다. 백분의 칠백이십일 나누기 칠이고요. 백분의 일, 영, 삼, 백삼이네요. 이거는 백삼을 백분의 일 배한 거랑 똑같죠? 숫자 배열은 똑같습니다. 그리고요, 영 두 개만큼. 이제 이번 단원에서 너무 많이 해서 일 점 영삼 이렇게 계산 결과를 적으시면 되겠지요. 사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래요. 어, 사, 이, 팔. 팔 됐죠? 그러면 없어졌으니까 삼 내려옵니다. 그런데 삼을 사로 나눌 수가 없더라. 영. 그러니까 또 육이 그대로 내려와서 육이 됩니다. 사, 구, 삼십육 해서 영이 된다. 그러니까 빈칸은 요렇게 되겠네요.
오 번. 가 자동차의 무게는 십이 점 이팔 톤, 나 자동차의 무게는 사 톤이래요. 이거 이런 문제 있을 때 아, 선생님 모르겠습니다 하지 마시고 잘 생각해 보세요. 가의 무게는 나의 무게의 몇 배인가요? 그러면 가는 나의 몇 배? 선생님 그래도 모르겠는데요. 십이 점 이팔 나누기 사인지 사 나누기 십이 점 이팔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사는 이의 몇 배예요? 두 배죠. 어떻게 했냐? 사에서 이를 나눴어요. 다른 간단한 숫자로 바꿔서 식을 세우는 연습을 하시면은 그 어려운 문제 같아 보여도 쉽게 식을 만드실 수 있다. 그러면 가 나누기 나가 되겠죠? 십이 점 이팔 나누기 사가 됩니다. 이거 세로로 해볼까요? 십이 점 이팔 나누기 사. 사, 삼, 십이, 이, 이니까 못 나누죠? 영. 그럼 이십팔이 되고요. 사, 칠에 이십팔, 영. 소수점 올려주면 삼 점 영칠. 몇 배냐? 삼 점 영칠 배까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육 번. 길이가 백사십 점 삼오 미터인 산책로래요. 필요한 문구는 길이가 백사십 점 삼오 미터. 나무 여덟 그루를 똑같은 간격으로 심었대요. 나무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을 때 나무 사이의 간격을 몇 미터로 해야 되네요. 요거 그러면은 아, 선생님 저 이제 알고 있습니다. 백사십 나, 백사십 점 삼오 나누기 팔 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간격이잖아요. 간격이면은 현재 여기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간격이 몇 개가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죠. 이게 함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백사십 점 삼오 나누기 팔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 사이의 간격인 칠로 나누셔야 돼요. 백사십 점 삼오 좀 크게 해서 그냥 세로로 할까요? 백사십 점 삼오 나누기 칠로 할게요. 그러면 이제 계산이 편해지죠. 그, 그 뭐야 팔로 나눈 사람들은 도대체 이게 뭡니까 하셨을 거예요. 자, 칠, 이, 십사, 영입니다. 못 나누죠? 그대로 또 영 씁니다. 그럼 삼이 내려옵니다. 삼도 못 나누잖아. 영, 오가 되겠죠? 사, 오, 칠에 삼십오, 영입니다. 소수점은 그대로 올라간 이십 점 영오. 그러면 이 간격 하나당 이십 점 영오 미터씩 하면 된다는 거죠. 자, 간격은 이십 점 영오 미터. 이거 혹시 내가 제대로 풀었나? 헷갈리는 친구들은 이십 점 영오 곱하기 칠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백사십 점 삼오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끝.